네, 앞에 보여드렸던 이 차선 왕복 도로에서 이 골목을 따라서, 어, 해당 토지로 가는 길을 한번 보겠습니다. 근처에서는 대부분 일 층 단독주택인데 이 건물 하나, 삼 층짜리 건물 하나만 이렇게 신축적으로 보이고요. 어, 양쪽으로는 이렇게 돌담집, 오래된 단독주택들, 어, 여기서는 화면상에서 지금 보일지는 모르겠는데, 어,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, 그리고 그 약간 바다 냄새가 조금 나는, 어, 제주도 분위기가 물씬 풍겨나는 그런 동네로 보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그 땅은 지금 이 사진상에 보이는, 화면상에 보이는 바로 이 땅입니다. 여기 보면, 어, 시멘트와 돌로 해서 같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돌담하고 돌로만 이렇게 돌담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땅이 있는데, 어, 이렇게 돌담으로만 되어 있는, 어, 여기부터 저희가 보여드릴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넓이는 도로, 아까 차량 지나가신 것처럼 차량 하나 지나가기는 충분해 보이고요. 어, 조금 더 앞으로 가면 포구가 나오는데 거기도 주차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주차를 하신다면. 토지 현재 모습은, 어, 여기 현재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풀, 그러니까 잡초 같은 것들은 좀 수북한데요. 제거가 어려운 소나무나, 어, 뭐 팽나무, 이런 이제 벌채 허가를 받아가지고 벌채를 해야 하는 나무 같은 건 잘 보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옆으로 가면 토지 입구가 보이는데요. 돌담하고 옆집하고의 돌담 사이에, 아, 여기가 현재 토지 입구가 될 텐데, 토지 입구에는 이렇게 우수관, 그리고 조금 더 옆에 보면 오수관 있고요. 아, 여기 옆에 보면 이렇게 배수로 같은 게 있어요. 이 배수로는 비가 많이 오면 지대가 낮은 경우에는 물이 고여서, 어, 이제 통행이 불편하거나 옆에 이제 범람을 하는 등의 피해를 주는 경우들이 있는데, 여기는 주택가 안에 있어서 이렇게 배수로가 잘 되어 있어서 그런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. 해당 토지를 봤을 때는 도로하고 토지하고 높이는 같아서 높이를 맞추는 절토, 성토 같은 토목공사 같은 것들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. 이 토지를 둘러싸고 있는 대지들은 여기 앞집을 포함해서요, 일 층, 여기, 여기도 일 층, 뒷집도 일 층, 옆집도 일 층, 전부 다 일 층 집, 일 층 집들이라서, 어, 고층 집들의 사이에 막혀있는 그런 답답한 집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제가 읍사무소하고 시청에 확인해 본 결과 기반시설들이 다 갇혀 있어서 바로 건축도 가능한 땅이라서 매수하셔서 바로 건축도 가능합니다.
현재는 대지로 되어 있어서 어, 농지인 경우에 건축을 하려고 하면 이제 대지로 바꾸면서 농지 전용비라는 걸 부담을 해야 하는데, 여기 오늘 보여드리는 토지가 총 백팔 평입니다. 백팔 평에 평당 이십만 원 정도에서 농지 전용비가 든다고 하면 어, 한 약 한 이천만 원 정도의 부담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, 그런 부담은 없는 토지라고 보셔도 무방하고요. 현재 제주도가 아니더라도 농지인 경우에는 타 지역민들이 구매하기가 좀 어려운데, 여기는 대지인지라 제주도민뿐만 아니라 육지에 계신 분 혹은 외국인들도 구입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땅에서 가장 큰 장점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건물이 없어서 바로 건축이 가능하고 철거를 안 해도 되니까 토지하고 이제 도로하고 높이가 같고, 보시는 것처럼 여기부터 저기 건물 옆에 있는 데까지 이제 해당 토지니까 도로를 접한 면이 되게 넓어서 건축을 할 때 구상하기가 되게 좋아요. 그것도 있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점은 여기 정자 보이시나요? 이런 촌 지역에 보면 가끔 팽나무, 그러니까 어, 폭나무라고 해서 아주 큰 나무들 아래 이렇게 정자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데, 어, 이렇게 정자를 만들어서 쉴 수 있는 공간이 구성되어 있고요. 지금 이렇게 조금만 더 걸어와 보면 어디 보자, 이렇게 넓은 공터가 나옵니다. 이 공터는 뭐 여러 가지 용도인데 가장 크게는 첫 번째 여기 클린하우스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이제 정자가 있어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어, 제일 중요한 건 여기는 이제 포구라서 배가 정박하는 공간들입니다. 그 말은 뭐냐? 바다라는 거죠. 어, 여기서 조금 더 줌 해보면 여기 포구들 넘어 이렇게 갯바위로 이루어진 바다들 보이시죠? 바다가 집에서 걸어서 한 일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토지라는 겁니다. 여기 공터도 굉장히 넓어서 주차하시기도 충분할 것 같고요. 아이들 뛰어놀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손님들이 오신다면 만약에 여기를 영업용으로 뭐 상가, 카페, 음식점, 펜션 같은 용도로 이용하신다고 하면 손님들이 주차하시고 들어오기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 정도로 현장 스케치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